네. 반갑습니다. 아이, 천천히. 오케이. 오늘 관리 좀 해드릴게요. 요쪽에 오셔. 됐어요. 자, 포발리 먼저 몇 개 대드릴게요. 자, 네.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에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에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자, 좀 몸 또 푸시고 또 10개 대드려 볼게요. 조금만 앞으로 조금만 더 오세요. 됐어요. 자, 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에이, 에이, 둘, 둘, 셋, 둘, 셋, 자, 둘, 셋, 셋. 아유, 잘 치시는데 이 오른쪽 발 축이 자꾸 무너져요. 이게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거기 오른발을 지탱하는 힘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포발리는. 그러면은 이제 요 두시 방에 줄 테니까 이렇게 먼저 이 발만 이리 나오셔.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일단 1, 그렇게만 해보세요. 1. 자, 오른발만 나와서 툭 건드려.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톡. 자, 둘, 톡. 아, 잘하신다. 자, 에이, 둘, 셋, 둘, 셋, 둘. 자, 5개만 더 드려볼게요. 자, 하나, 에이, 자, 둘, 셋, 셋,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둘, 셋, 둘. 자, 한 번만 더. 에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렇게 된 거를 몸을, 이 가슴을 이쪽 3시 방향 쪽 돌려. 그죠? 나오면서. 자, 이렇게 정면을 치니까 이 공의 선을 잘 못 본단 말이에요. 그죠? 이제 측면을 이렇게 도셔. 이렇게 완전히 돌아봐. 그죠? 거기서 요 앞선 2시 방향. 그렇죠. 제가 좀 건너갈게요. 건너갈게요. 발리가 이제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몸 구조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이제 요쪽에 좀 서봐요. 여기 서봐요. 예, 거기. 여기 이제 공이 방이라고 생각하고, 이 공간을 항상 이렇게 두셔야 돼. 그죠? 공간을. 그러면 처음에 이 발턴 유리턴 45도 빨리 돌리셔. 이렇게 측면을. 딱 됐죠? 그죠? 바닥에 그러니까 천천히 돌리셔. 원칙은 뒤꿈치 들어야 돼. 이렇게 해놓고 여기 지점에 자꾸 둘라 그래. 내 몸에. 그죠? 편하게 서서 이 발축하고 이 팔하고 그 다음에 이 라켓면 뒤를 내 콧날을 보고 이렇게 앞을 보셔야 돼. 이렇게. 그죠? 이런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죠? 오케이. 처음에 레디. 오케이. 자, 다시 ready, ready. Ready 할 때 잠깐. 레디라는 거는 라켓면을 이렇게 파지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파지할 때 처음에 이것만 딱 드셔. 이렇게. 딱, 그죠? 몸 돌았지, 이렇게. 자, 몸 돌았지. 1, 몸 돈다. 그죠? 1, 몸 돈다. 그 다음에 2, 발이 나간다. 오른발이 나간다. 자, 항상 오른발이 나가. 그렇지. 그리고 옆선을 자꾸 쳐, 이렇게. 옆선. 옆선. 그렇지. 이 옆선을 자꾸 지탱을 해야 돼. 이 옆선. 옆선. 그렇지. 옆선을만 지탱을 하면 돼. 이렇게. 딱, 그죠? 오케이. 일단 그렇게 먼저 해봐요. 자, 그렇게만 먼저 해봐. 예전에 이거 다 했는데, 그죠? 예전에 다 했는데. 그러니까, 자, 팔 뻗어서, 빨리 뻗어. 팔, 됐어. 옆선. 자, 팔 뻗어. 오케이. 이렇게 빨리 가. 그리고 기다려. 오케이. 나와서, 그죠? 여기가 손길이야, 손길. 그죠? 손길. 발 오른발 나와서. 오른발, 오른발. 딱, 그렇지. 그래, 다가서지. 그렇지. 오케이. 일단 그렇게만 해봐요. 그렇게만 구조를 바꿔봐요. 자, 스타트, 땅. 자, 스타트, 땅. 그죠? 스타트, 땅. 더 편하죠? 그죠? 오케이. 그 중심을 잘 기억을 하세요. 자, 스타트, 빵. 스타트, 빵. 스타트, 땅. 그 다음에 몸이 약간 이쪽 대각선을 보셔. 그렇지. 오케이. 이게 가슴이 벌어지면 내가 발리하는 게 읽혀. 그죠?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왼손도 좀 쓰셔. 자, 왼손 공 가키는 느낌으로 이렇게 도셔. 이렇게 딱. 그죠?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발이 나와. 발이. 오른발이 딱 전진. 자, step in, step in, 땅. 앞쪽으로. Step in, 땅. Step in, 땅. 자, 구조가 조금 가까이 와봐요. 아니, 가까이. 이 바닥이 이 하드니까 잘 안 돌아가. 그죠? 한 발만 뒤에 가봐요. 됐어. 얘가 공이야, 공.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왼손을 해서 얘만 또 딱 올려. 그냥 팔 구조는 올라가고, 그죠? 팔은 먼저 올라간다. 공 선도가게. 자, 봐봐요. 이제 팔만 레디, 레디. 자, 팔만 올려. 팔. 가리켰죠? 또. 팔 가리켜. 됐죠? 그리고 이 몸을 약간 이쪽으로 돌려. 그러면은 내가 이 라켓면이 옆선을 볼 수 있잖아. 옆선. 내 콧날을 그냥 옆을 보잖아요. 뒷면을 내가 볼 수 있단 말이야. 이런 구조를 먼저 만드는 거야. 그죠? 됐죠? 팔 구조. 오케이. 자, 그렇게 한 발만 조금 뒤에 가봐요.
됐어요. 자, 몸구조 팔만. 오케이. 자, 팔만 돌려. 오케이. 1, 먼저 팔만 먼저 돌린다. 자, 준비. 팔 돌려. 됐죠? 자, 팔만. 아, 발 안 나왔대. 자, 팔만 몸통을 돌려. 그렇지. 됐어. 자, 몸통. 됐어. 몸통 편안하게 치셔. 편안하게. 편안하게. 오케이. 편안하게 툭툭 건드셔. 그죠? 내가 내 몸 구조에 가장 편안한데. 자, 여기서 돌려, 탁, 돌려, 탁, 돌려, 탁. 요거만 하셔. 예. 발을 자꾸 이렇게 나중에 면만, 몸을 만들면 면이 저절로 만들어져. 자, 준비. 발 뻗어. 탁, 탁. 됐죠? 여기 있지? 기다려. 딱. 자, 또 기다려. 딱. 자, 또 기다려. 딱. 자, 기다려. 딱. 됐죠? 스윙 구조는 그렇게. 그 다음에 발까지 이번에 나와요. 발까지. 발이 앞쪽으로 나오시면 되죠. 약간 step in 앞으로. 자, 한번 나와봐요. 발까지. 땅. 됐지? 자, 와서 딱. 발까지 나와. 기다려. 와서 여기까지 나와. 나와. 됐어. 이제 공이 와. 나와. 이제 공이 딱. 그렇지. 예. 공 오기 전 거기까지 먼저 오셔야 돼. 자, 준비. 자, 나와. 땅. 다시. 먼저 나와. 이렇게. 칠라하지 말고. 자, 나오셔. 자, 나와. 이제 공이 와서 탁. 다시. 자, 나와. 이제 공이 와서 탁. 자, 또 나와. 이제 공이 와서 탁. 자, 이제 해봐요. 자, 준비. 나와. 딱. 발이 빨라. 발 빨라. 옆선 딱. 그죠? 어이, 왔어요. 예. 조금만요. 옆선만 돌리시면 돼요. 와서, 자, 와서, 땅. 자, 나와서, 땅. 자, 나와서, 땅. 자, 나와서, 땅. 나와서, 땅. 나와서, 땅. 그죠? 이제 느낌이 오죠? 이렇게 한 번만 더. 자, 나와서, 발이 많이 나. 발이 공 뒤에까지 가. 그렇지. 공 뒤에까지 가. 그렇지. 예. 오른발, 오른발, 히팅. 자, 오른발, 히팅. 그죠? 그것만 해도 공격성이 된단 말이야. 그죠? 오케이. 이제 그렇게 예를 들어서 됐다. 그러면은 나왔지? 그 다음에 왼발도 같이 따라 나와. 오른발 나와서, 그렇지. 그렇게 나오시면 돼. 오른발 step in, 기다려, 놔도 돼. 발 놔. 발을 먼저 다 놔. 놓고 스윙 해줘도 돼. 발 다 놔. 놓고, 이제 스윙해도 된단 말이야. 따당. 자, 따당. 그렇지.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기다려. 이제 스윙 하시면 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돼. 자, 몇 개 더 드릴게요. 자, 그 손 오른쪽으로 좀 가. 됐어요. 손 방향으로 공을 줄게요. 자, 준비. 자, 빨리 나와서 땅. 오른발 나와, 오른발. 빠땅. 그렇지. 자, 또 오른발 나와 견뎌. 오케이. 자, 오른발 나와 견뎌. 땅. 오른발 나와 견뎌. 오케이. 자, 오른발 나와 견뎌. 오케이. 오른발 구조가 약간 쉰단 말이야, 축이. 나와서 견뎌. 얘를 견뎌. 오케이. 제일 처음에 오른발로 이렇게 쳤잖아, 이렇게. 이걸 기억하시라고. 기억하고 왼발은 그냥 갖다 놓기만 하면 돼. 왼발에 힘 안 줘도 돼. 그냥 갖다 놔. 됐지. 그렇게 스윙하란 말이야. 오케이.
자, 10개만 하고 카메라를 뒤로 돌려볼게요. 자, 나와. 땅, 둘, 땅. 오른발이 많이 나와. 공 가까이. 오른발이 공 가까이. 그렇지. 오른발이 공 가까이 기다려, 땅. 오른발 나와서 기다려서 땅. 그죠? 오른발 나와서 기다려, 땅. 자, 10개 드려볼게요. 자, 준비. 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다시. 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나이스. 자, 금방 고쳤어. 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그죠? 별거 아니죠, 그죠? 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자, 요번엔 공을 이쪽에서 줘볼게요. 자, 여기서 요렇게 돼가고 생각이 이제 좀 치기가 쉬울 거야. 자, 갑니다. 자, 오른발 스타트. 땅. 자, 오른발 스타트 견뎌. 오른발 견뎌. 오케이. 자, 오른발 견뎌. 그렇죠. 오케이. 1. 자, 슬로우비도 한번 가볼게요. 공이 오잖아요. 선, 이게 선도각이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1. 라켓을 빨리 그 방향에 든다. 1. 그 다음에 오른발을 그 방향으로 간다. 그 다음에 왼발을 놓는다. 그 다음에 스윙을 한다. 자, 한번 해봐요. 자, 왔다. 그렇죠. 오른발 같이 나가서 왼발 놔. 오케이. 그 다음에 스윙. 왼발이 너무 가까워. 하나, 둘. 잠깐 스톱. 거기서. 자, 가봐요. 하나, 둘. 왔죠? 스톱. 거기서 이 발이, 이 축발이 이렇게 오잖아. 이게 말고 약간 옆으로 돌아, 이렇게. 옆으로 돌죠. 그러면 옆선이 되잖아. 옆으로. 그렇지. 그러면 그게 안정이 되잖아. 그죠? 그게 자꾸 앞으로 치려니까 다급하단 말이야. 발리는 옆선 공간을 할 수 있는 그 지탱하는 힘이 있어야 돼. 자, 또 해봐요. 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치시면 돼. 자, 가요. 자, 하나, 오케이. 둘, 기다려. 땅. 자, 셋, 기다려. 땅. 그죠? 약간 기다림 맛이 있어야죠. 자, 하나, 땅. 자, 둘, 땅. 셋, 땅. 오케이. 잘하셨어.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자, 하나, 땅. 둘, 땅. 발 다 뒤져. 발 다 뒤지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얘 스윙은 우리가 공을 이렇게 잡잖아요. 그냥 느낌에 탁 요거만 이래 하죠. 요거만. 지금은 스윙을 자꾸 이래 하니까 얘 발축이 자꾸 이렇게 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스윙을 하니까 쉰단 말이에요. 그죠? 얘만 옆선을 놓고 툭툭 이렇게 치죠. 옆선. 내 몸이 발을 더 돌려봐. 발을. 그래 딱 서. 섰죠? 그 옆선. 그렇지. 그렇게 몸을 돌려주셔서 선을 하면은 옆선을 치기 때문에 코스를 다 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 그렇지. 그렇게 치셔야 돼. 그렇게 해놓고 축을, 발축을, 이 왼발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걸 자꾸 돌리면 되잖아요. 이거 축을 돌리란 말이야. 그죠? 얘는 계속 잡아놓고, 이렇게. 이건 잡아놓고, 나중에 옮기는 이 발을 돌리면 돼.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자, 요번엔 공을 줄 테니까 한번 축을 한번 옮겨서 쳐봐. 조금 더 앞에 오셔.
자, 가요. 자, 땅. 그렇게 쳤어. 자, 또 발축을 또 바꿔봐. 그렇지. 자, 또, 오케이. 그죠? 그러면 충분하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은 요번에 이제 하이발리 한번 해봐요. 조금 앞에 오셔. 앞에 붙어. 약간 높은 거 줄게요. 자, 2시 방향 쪽으로. 자, 가요. 자, 스타트. 땅. 자, 오른발 많이 나와. 기다려. 오른발. 오른발 많이 나와서 땅. 그렇죠. 오케이. 됐어요. 자, 오른발. 자, 오른발. 땅. 자, 오른발. 땅. 자, 가, 끝까지 가. 딱 됐어. 그죠? 자, 또, 오른발. 땅. 자, 오른발. 땅. 자, 오른발. 땅. 되죠? 오케이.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공에 날아오면은 칠라 하지 말고 일단 공의 방향에 라켓을 뻗는다. 공 선도각, 예상 선도각 그 지점에 가서 뻗어. 거리만큼 뻗어. 그죠? 그 다음에 발이 간다. 오른발이. 그 다음에 왼발이 가서 선다. 선다. 땅. 그죠? 그리고 옆선을 튼다. 한 45도로 몸 자꾸 트셔. 10개만 하고 마칠게요. 오늘 여기까지. 너무 많이 하면 보고 또 복잡해. 하루에 한 가지씩 내가 전복해 드릴게. 자, 스타트. 자, 땅 들고. 자, 들어. 땅. 그렇지. 자, 또 들고. 자, 오케이. 됐죠? 이제 감이 왔지? 그죠? 자, 또. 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그렇죠. 좋아요. 몇 초 기다리면 돼. 가서 몇 초 기다린다는 느낌이 있으면 공이 아주 쉬워. 그렇죠. 그죠? 몇 초 기다린다는 느낌이 있으면 아주 쉬워. 그죠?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단 말이야. 자, 또, 에이, 땅, 자, 둘, 탁 끌어, 탁. 그렇지. 자, 탁. 그렇지. 예, 마지막은 안겨. 이걸 공을 잡듯이 탁, 요거만 하면 돼. 순간적으로 탁. 이러면 공이 쫙 나가, 그냥. 내가 팔 힘을 안 쳐도 돼. 다시 10개만 할게. 어때? 재밌어요? <laughs> 아하하, 재밌다. 좋아. 자, 오케이. 그렇죠. 자, 둘. 오케이. 자, 좋아. 어휴, 훨씬 좋아졌어. 그렇지. 이제 자신감이 생겼어. 예전에 이거 다 지셨단 말이야. 자, 다시. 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그렇죠. 아, 시원시원하다. 자, 다시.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그렇죠. 어이, 좋아요. 응? 자, 하나, 하나, 둘. 아, 그죠? 여기가 생겼지? 여기가 생겼어. 그거 봐, 요새. 카메라 영상 뒤에서 한번 찍는 거 할게요. 야, 금방 바뀌었어. 오케이, 그거 계셔. 스윙 연습 한번 해봐요. 스윙. 스윙 연습. 스윙. 그렇지. 스윙. 오케이. 좋았어. 자, 스윙. 오케이. 자, 스윙. 오케이. 그죠? 이제 그런 스텝으로 가시면 돼. 그러니까 하체로 움직여서 상체로 써야 되는데, 상체로 자꾸 치려고 하니까 이 밸런스도 무너지고 타점도 무너지고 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자, 발 좀 푸시고. 자, 하드니까 조심하셔. 자, 준비. 자, 스타트, 땅, 스타트, 땅, 스타트, 땅. 그렇죠. 이제 자유자재죠. 그죠? 자, 자, 에이. 오케이. 그래, 기다렸어. 자, 스타트, 땅. 그죠? 오케이, 둘, 딱. 그렇지. 여유가 생겼어. 발로 가니까 얼마나 공이 여유가 있어. 그죠? 여유가 있잖아. 게임할 때도 가서 기다려서 이렇게 툭 끊으셔. 그렇지. 툭. 툭 끊으시면 돼. 가서, 기다려서 툭 끊으면 된다. 그거도 탁, 탁. 그렇지. 오케이. 오우, 넘겼어. <laughs> 자, 와서 탁, 탁. 그렇지요. 예. 긴 스윙 안에 된 탁. 그렇지. 긴 스윙 안에 된 탁. 그렇죠. 자, 10개 하고 진짜 마칠게요. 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자, 넷, 오케이, 다섯, 오케이, 여섯, 오케이. 약간 반번만 앞으로 와봐요. 됐어. 이제는 네트에 3분의 2, 3등분을, 네트 서비스는 3등분을 해. 그 정도면 3분의 1 두어서 끝내야 돼. 그죠? 그래, 결정. 자, 3분의 1 앞이다, 지금. 그러면은, 자, 가요. 자, 준비. 자, 헤이. 그렇지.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나이스. 자, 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별거 아니죠, 그죠? 야, 이거 잡았어. 이거 왜 안 됐을까? 다시. 자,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야, 좋다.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자, 원하는 대로 해드릴게요. 원하는 대로. 자, 느낌 왔을 때. 오케이. 자, 느낌 왔을 때. 느낌 아니까. 자, 느낌 아니까. 오케이. 느낌 아니까. 그죠? 오케이. 저 맞추면 안 돼, 근데. <laughs> 자, 오케이. 자, 둘. 오케이. 가서 기다려. 가서 기다려. 그렇지. 오케이. 한 번. 자, 그럼 완전히 이제 진짜 세 번만 하고 딱 마칠게. 어? 스매싱! 아, 좋아. 야, 스매싱. <laughs> 스매싱. 아, 좋아요. 야, 원하는 대로 해드릴게. 자, 스매싱은 조금 더 앞으로 오셔. 그러면 포 발리 하나 하고 스매싱. 자, 준비. 자, 포 발리 하나 하고. 자, 스매싱. 오케이. 땅. 한 번 더. 자, 오른발이 나오셔. 오른발. 오른발 나와서, 그지? 스매싱. 땅. 자, 그럼 바로 스매싱 할게요. 스매싱. 자, 준비. 자, 에야. 땅. 자, 둘. 자, 땅. 뒤에 있다가 앞으로 들어오면서 치셔. 자, 들어오면서, 오케이. 조금 더 기다리셔. 내 눈에 공은 어차피 떨어져. 떨어진 거 눌러, 그냥 이렇게. 자, 오케이. 땅. 그렇죠. 오면은 누르면 돼.
오케이. 자, 오면은 누르면 된다. 그렇지. 자, 이거 뭐 타점 뭐 오늘 게임 잘 되시겠어. 회장님, 오늘 게임 잘 되시겠어. 그지? 야, 뭐 별거 아니다. 그지? 스매싱. 오케이. 자, 오케이. 자, 또. 자, 오케이. 자, 응? 누가 이 스매싱을 이거 못한다 그랬어. 그죠? 에? 누가 스매싱을 못한다 그랬어. 오케이. 자, 빨리 끝낼라 그랬어. 자, 이제 공이 스매싱은 저것도 치워요. 내가 센터 가운데 있으면 때려도 되는데 내가 저기 서비스 뒤로 가잖아. 그거는 때리면 안 되고 툭 넘겨줘. 하고, 오케이. 공이 길다 그러면 넘겨주고, 자, 몸이 짧다 그러면 와서 때리고. 자, 오케이. 나이스. 자, 아이. 들어오면서 때리고, 그렇죠. 자, 때리는 거. 자, 들어오면서, 이건 들어오면서 빵, 그죠? 다시. 자, 요런 거는 들어오면서 땅, 또 나갔다가, 자, 들어오면서 땅, 그죠? 오케이. 한 번 더 들어오면서 치는 거. 자, 들어오면서 치는 거. 그렇죠. 자, 또 들어오면서 치는 거. 오케이. 자, 또 들어오면서 치는 거. 오케이. 내 콧날 기준으로 맞대. 콧날. 내 콧날 기준. 자, 또 준비. 자, 들어오면서 치는 거. 됐어요. 자, 또 들어오면서 치는 거. 빵. 자, 들어오면서 치는 거. 오케이. 10개만 하고 마칠게요. 자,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좋아요. 넷, 오케이. 다섯, 오케이. 여섯, 오케이. 일곱, 오케이. 여덟, 오케이. 아홉, 오케이. 열, 오케이. 서비스 하나 더. 아하, 야! 아싸, 좋아요. 야, 회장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어때요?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네. 아, 마음에 들어? <laughs> 자꾸 이렇게 요청하세요. 그럼 내가 해드릴게. 예. 아, 예. 오늘 뭐, 동해 날씨도 좋고 아주 기분이 좋네, 아주. 예. 되게 재밌죠? 아, 재밌다. <laughs> 아, 좋아. 재밌다. 예.